안녕하세요. 모베이스 오영이사입니다. 여러분의 회사는 취득된 실물자산에 태그를 빠르게 부착하고 태그 번호를 정확하게 현장 실시간 등록하는 방법을 가지고 있으신가요? 오늘 이 동영상을 시청하시면 빠르고 정확한 취득자산 현장 실시간 등록 노하우 정보를 손에 넣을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회사에서는 이러한 처리 방법이 없거나 제대로 정비되어 있지 않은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이로 인해 회사의 취득자산 실물관리 생산성 저하로 남몰래 속앓이하는 회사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실제로 S중앙회 등 많은 대형 기업들에서는 자산관리 생산성과 정확성을 지속적으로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취득자산 현장 실시간 등록 프로세스와 시스템의 활용 여부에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취득자산 태그번호 실시간 등록 수행 공정이 잘 정비되어 있으면 자산관리 업무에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 먼저 이 프로세스가 모베이스 솔루션과 같이 하나의 시스템으로 일관되게 반영이 되어 있다면 취득자산 태그 부착 및 태그 번호 등록 작업의 처리 속도가 향상될 것입니다. 또한 취득자산 현장 실물 대조 후 리더기 tagging으로 한 번에 실시간 등록함으로 자산관리 정확성 향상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그리고 요즘 회사 업무에 모바일 기기 활용 비중이 높아지고 있는데 이러한 취득자산에 대한 태그 번호 현장 실시간 등록으로 작업 편의성을 높일 수 있어서 자산관리 업무 생산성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이러한 회사 취득자산 태그 부착 및 현장 실시간 등록 노하우를 하나의 동영상에 담아 총무팀장님께 2022년 5월 30일 다음 주 월요일까지 기간 한정 무료 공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청해 주시는 분들께는 본 동영상 주제 관련 노하우 공유와 질의응답이 가능한 무료 온라인 세미나 참석 기회를 제공하며 자산운송 통합관리 노하우 인기 동영상을 5회에 걸쳐 연속해서 발송드릴 예정이오니 많은 신청 바랍니다. 회사의 취득자산 실물관리 생산성 향상 노하우 정보를 손에 넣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아래의 설명문에 있는 간단한 무료 동영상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산관리 업무 효과를 빠르게 높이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회사 자산금액 실시간 조회가 가능한 감가상각 관리에 대해 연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올려드리는 동영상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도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